안녕하세요. SKT 다이렉트 샵에서 핸드폰을 주문했습니다. 오, 이거 뭐지? 오, 에코 패키지로 오나봐요. 환경을 생각해서. 아, 그래서 테이프도 박스, 종이 테이프인 것 같다. 대박. <laughs> 이렇게 에코 박스에 들어오네요. 오, welcome book. Welcome book이랑 이거는 아니었고. 대박. 아, 너무 예뻐. 대박. 제가 구매하는 핸드폰은 아이폰 11 스페이스 그레이 256기가입니다. 대박! 우선 여기다 아이폰을 두고 여기 안에 뭐가 더 들었거든요. 아 맞아. 저는 사은품으로 아이폰 정품 실리콘 케이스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오. 오. 투명 케이스랑 필름지도 넣어줬네요. 아이폰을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와우. 헉! 실제랑 똑같은 것 같아요. 대박. 너무 예쁜데? 보이시나요? 헉! 대박. 저 검정색 아이폰은 처음 써봐요. 오, 무게도 어느 정도 있네요. 아, 너무 예쁘다. 안에 내용물은 항상 들어있는 설명서랑 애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저는 이거 안 쓰고요. 저는 에어팟이 있기 때문에 이 줄 이어폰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아이폰 11 프로부터는 고속 충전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여기 꼽는 단자가 달라요. 고속 충전이어서 제가 아이폰 11을 선택한 이유도 있습니다. 대박. 사용하던 핸드폰은 아이폰 8이고요. 2년 정도 사용했고 아직 멀쩡하긴 한데 너무 예뻐서 구매했습니다. 크기 비교는 이렇게 이 정도? 조금 차이가 나요. 옆면 여기 있는 거를 여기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오! Hello. 제가 더 사용해보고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아이폰 8이랑 아이폰 11 프로의 화질 차이는 얼마나 나는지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다 했습니다. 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 아이폰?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한 아이폰 11 프로와 아이폰 8 카메라 사진 차이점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인 입장에서 리뷰하는 것이며 전문성은 없다는 점 알아주세요. 첫 번째로 정방향 사진을 찍어보았는데요. 왼쪽이 아이폰 11 프로, 오른쪽이 아이폰 8 사진입니다. 봤을 때 아이폰 11 프로가 더 색감을 풍부하게 디테일하게 잘 잡는 것 같습니다. 아이폰 8도 나쁘지 않게 색감을 잡지만 디테일하고 또렷하게는 아이폰 11 프로가 확실히 사진에 잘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폰 11 프로로 기본, 망원, 광각 이 세 가지 버전으로 같은 장소를 찍어보았는데요. 왼쪽 첫 번째 사진은 기본 카메라, 그리고 가운데 사진은 망원 카메라, 마지막 오른쪽 사진은 광각 카메라입니다. 기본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는 잘 사용할 것 같은데 광각 카메라는 사진에 굴곡이 생겨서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브이로그 영상 촬영 때 넓게 무언가를 찍고 싶을 때 가끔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뛰어서 동영상 촬영도 해보았는데요. 왼쪽이 아이폰 11 프로, 오른쪽이 아이폰 8입니다. 확실히 아이폰 11 프로가 아이폰 8보다 화면이 덜 흔들리고 색감을 확실히 더 잘 잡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폰 11 프로에는 구름의 색감이 잘 잡혀 있는데요. 아이폰 8의 영상은 구름의 색감이 다 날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폰 11 프로와 아이폰 8의 카메라에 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에서도 동영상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둘 색감 차이가 보이시나요? 확실히 뒷부분도 또렷하게 색감이 잘 잡혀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보이시나요? 둘의 차이점? 그 다음은 저녁에 야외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왼쪽이 아이폰 11 프로, 오른쪽이 아이폰 8입니다. 저는 아이폰 11 프로를 저녁에 찍었을 때 들었던 생각이 저녁에 찍어도 이렇게 다 모든 게 밝게 나오고 정확하고 선명하게 나오는 것에 되게 놀랬었는데요. 반면 오른쪽에 아이폰 8도 나쁘지 않게 나온 편인데 아이폰 11이 너무 선명하고 색감을 잘 잡아줘서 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은 아이폰 11 프로가 아이폰 8보다 선명하게, 더 노랗게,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찍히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제는 무겁게 따로 카메라를 안 들고 다녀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카메라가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저처럼 브이로그를 하시거나 영상 촬영 또는 사진 촬영을 자주 하신다면 아이폰 11 프로를 추천드려요. 제가 듣기로는 어플을 사용해서 셀카를 찍으면 오이 현상이 있다고 해요. 셀카를 그렇게 많이 찍는 편도 아니고 저는 풍경 사진을 주로 많이 찍기 때문에 아이폰 11 프로가 엄청 만족스럽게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폰 11 프로와 아이폰 8의 카메라 차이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많이 미숙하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